동근티비입니다. 오늘은 바운스볼 지금 여기 두 개 다 깨가지고요. 오늘 이걸 영상 올리려 합니다. 어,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 하겠습니다. 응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이게 어려운 거라서 구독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는데요. 아, 진짜 너무 어렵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런 어려워. 아까 할 수 있었죠. 이게 좀, 어? 이? 아, 쟤 죽었네요, 저기요. 콜라 먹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고요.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콜라 한 통 싸겠습니다. 네, 알겠죠? 구, 구독 천이백 개 이상 해주시면은, 네, 제가 뭐 해드, 해드릴게요. 뭐 그거 콜라 한 통 사드릴게요. 뭐 콜라 그거 가지고 뭐 한 통 사드릴게요. 빨리 구독 좀 해주세요. 알겠죠? 구독 아, 많이 안 해주시면 콜라 한 통 안 쏠 겁니다. 네, 제가 좋아하는 동, 이주원이라는 애가 있는데요. 걔가 지금 오늘 바닷가에 가가지고 못 나왔는데요. 네, 이주원한테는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는데 저 귀지라서 내가 진짜 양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저한테 구독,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구독을 많이 안 해줘가지고 이렇게 죽고 있잖아요. 네? 에... 짜증나네요. 아씨. 네, 지금 죄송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못, 여기까지 하겠어. 구독 좀 많이 아, 눌러주시지 않아도 되니까 콜라 안 써도 콜라 안 쓸 겁니다. 알겠죠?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맞추세요.